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볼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일정까지 같이 살펴볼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세요. 자, 영상 시작 전에 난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어떤 질문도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의 변동성이 확대가 되고 있어요. 일정까지 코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시장의 변동성은 더욱더 확대될 예정입니다. 자, 근데 그 변동성은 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애매하게 대응하지 마시고 저랑 머리 맞대시고 함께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아침이건 저녁이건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상관없어요. 궁금한 거 생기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다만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일정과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제가 이렇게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 제가 여러분들께 이걸 추천부터 타이밍 다 잡아드렸기 때문에. 자, 보세요. 이거 대세상승의 시작이고 살까 팔까 정답 나왔죠. 이 코인도 함께 매수하세요. 후속까지 제가 2주 전에 다 추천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 영상 보시면 비트코인 캐시 정확하게 17만 9,100원 구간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이 박스권 20만원까지 박스권인데 이 박스권 상단 채 도달하기 전인 18만원도 안 될 때 제가 추천드리면서 후속까지 다 추천드렸죠. 제 영상에서 뭐라고 했어요? 몇 초만 보시면
당연히 박스권 하단 지지 나왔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는 거겠죠. 어디까지 나오겠어요? 박스권 상단까지 upside 열려있다. 이 상단 구간을 돌파 완착하면 뭐예요? 가격의 level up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박스권 상단이 20만원까지 상단 열려있고 20만원 돌파하면 뭐라 그랬어요? 가격 level up 된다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렸죠. 비트코인 캐시 이때예요, 이때. 제가 여기서 추천드렸고 엄청난 상승 보였죠. 100%가 넘는 수익 여러분들 다 챙겨가셨어요. 거기에 제가 뭐 했어요? 또 후속 코인까지 말씀드렸잖아요. 자, 또 몇 초만 보시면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캐시 이런 코인들도 가는 거고, 이 후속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바로 이캐시라는 코인입니다. 이캐시.
제가 비트코인 캐시 당연히 가는 거고 후속으로 이캐시다라고 0.0288 여기 완전히 상승 나오기도 전에 바닥 구간에서 정확하게 추천드렸어요. 자, 여기서 추천드렸어요. 제가 여기서. 자, 그렇기 때문에 이캐시, 비트코인 캐시 여러분들 합쳐서 200-300%씩 수익 다 챙겨가셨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린 대로 다 됐죠. 자, 근데 지금 이제 일정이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이거 다시 한번 먹을 준비하면서 우리는 단기 트레이딩을 하고 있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시장에 단기로 수익 챙겨가라고 단타장 깔아놨어요. 우린 베팅만 하면 수익 챙겨갈 수 있는 굉장히 쉬운 시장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코인들 좀 담아보고 싶다, 단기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아침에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타점 잡히는 시간에 코인명, 매수가, 그리고 1차 매도가, 2차 매도가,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시라고 다 말씀드려요. 목표 수익률까지 다 말씀을 드리고 왜 매수해야 되는지 그 사유까지 브리핑 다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6월 1일 날, 이날이죠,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 기준선 돌파전 마지막 눌림목, 이 기준선 돌파전의 마지막 눌림목이기 때문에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2분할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건 여기까지 상단이 열려있고 여기 돌파 나오면 overshooting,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1350원 이하로 매수하시고 1차로 이 구간에 매도 걸어두시고 2차는 여기에 매도 걸어두시라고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렸어요. 굉장히 쉽습니다. 말씀드린 가격에 매수하시고 매수 체결 되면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자, 그래서 각각 250만원씩 분할 매도를 했죠. 이렇게 250만원씩. 자, 그러면 이때 250만원어치는 55% 수익 챙겨갔으니까 대략적으로 한 140만원 정도 가까이 수익 챙겨가셨을 거고, 나머지 250만원은 107% 수익 챙겨가셨을 거니까 대략적으로 한 250만원 이상 수익을 보셨겠죠. 그럼 이분은 단 며칠 내로 이렇게 수익을 챙겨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타이밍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렇게 수익 챙겨가시고 수익 인증까지 다 남겨주셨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 챙겨가시고 저는 채널 성장하고 서로 윈윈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실시간으로 미국의 부채가 엄청나게 증가를 하고 있어요. 자, 근데 지금 부채가 한 달 동안 1조 달러가 증가를 했다라고 해요. 자, 지금 화폐 같은 경우에는 가치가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죠. 왜냐? 무제한으로 찍어내니까 달러 계속 찍어내죠. CBDC 발행해요. 이 CBDC는 안 찍어낼 것 같아요? 무조건 찍어낸다. 오히려 더 쉽다 찍어내기. 그렇기 때문에 화폐는 완전 쓰레기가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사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비트코인은 반감기가 있기 때문에 반감기. 그래서 이렇게 무제한으로 찍어낼 수 있는 화폐와는 완전 반대되는 성격을 가졌기 때문에 이렇게 비트코인을 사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지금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매매하기 굉장히 좋은 시장이 나타나고 있죠. 자, 보시면 지금 어때요? 사이클이 급등하고 눌림하고 바닥 나오고 반등하고 급등하고 눌림 나오고 바닥 다지고 반등하고 급등하고, 이 패턴을 계속 반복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급등 전에 또 한 번 반등을 만들어가는 시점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예요? 비트코인 3년 상승하고 1년 내리는 패턴을 반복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제가 이 캡처까지 다 보여드렸죠. 비트코인 트렌드 3년 상승 1년 하락 패턴, 4년 주기로 비트코인 반감기가 오기 때문에 20년도 하락 마감했고 23년도 어때요? 현재 up인 상태잖아요. 이건 안 바뀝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추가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고, 자, 비트코인이 오른다라는 건 뭐예요? 얘한테서 포크된 코인들도 오른다는 거예요. 얘 포크된 거 뭐 있어요? 비트코인 골드도 있고 비트코인 캐시도 있고. 근데 지금 비트코인 캐시가 대장이죠. 얘보다 시가총액이 작고 가볍기 때문에 더 탄력적인 상승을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캐시도 또 한 번 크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한 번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정 살펴보기 전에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스토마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다시 한번 이거 타점 또 잡아드릴 거예요. 먹을 거 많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잠시 후에 일정과 함께 차트 좀 더 자세히 볼 건데 이거 타점 기다리시면서 저랑 같이 대응하시고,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비중과 평단 저한테 공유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손절로 다시 잡을지 추가 매수할지 그냥 홀딩할지 전략 잡아서 신호까지 드리니까 저랑 머리 맞대시고 함께 좋은 결과 만드세요. 시장에서 기회 줄 때 대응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 병행하자. 저도 트레이딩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매수할 때, 제가 매도할 때 같이 하세요. 다만 제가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리면 이렇게 뭐 진입했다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체결이 잘 되는지 확인해야 되니까. 그리고 제가 이렇게 팔라고 말씀드리면 수익 챙겨가시고 뭐 고맙다, 수익 잘 봤다, 뭐 완료했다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잘 파셨는지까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여기까지가 제 책임이기 때문에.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정 살펴보기 전에 얘 지금 하얀 색깔 점선으로 표시된 상단 기준선 돌파하면서 여기 지지력 테스트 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지지받느냐 아니면 받지 못하냐에 따라서 타점이 또 한번 바뀌기 때문에 애매한 자리에서 매수하지 마세요. 잘못 물리면 여기서 크게 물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12일 저녁 9시 30분에 바로 CPI 발표했어요. 대표적인 인플레이션 지표죠. 지금 연준에서 금리 인상 어떻게 한다 어쩐다 이야기 나오는데 인플레이션 지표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연준의 스탠스를 미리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 이날 시장 방향성 나올 거예요. 거기에 베팅해야 될 코인들까지 다 나올 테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대응하시고 함께 좋은 코인들 많이 담아가세요. 분명한 건 지금 시장이 여러분들께 엄청난 기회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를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